우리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1986년에 개봉한 영화 미션을 기억하십니까? 예, 롤랑 조페 감독의 영화이고 또 엔니오 모리꼬네 음악 감독의 음악으로 우리에게 더 큰 감동과 인상을 남겨준 영화죠. 이 칸 영화제에서 대상인 황금 종려상을 수상했던 작품이고요. 또 아카데미 시상식에서는 최고의 영화 예술상을 수상한 이 명작 중에 명작이죠. 이 영화의 내용을 좀 짤막하게 소개해드리면, 영화의 배경은 18세기 남미의 오지를 탐험한 예수회 소속 이 선교사들의 실화를 바탕으로 한 작품입니다. 이과수 폭포 인근에 이 과라니족이 살고 있었는데요. 예수의 신부들은 죽음을 무릅쓰고 이 미지의 세계로 들어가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겠다고. 이 낯선 이들의 방문이 달갑지 않은 이 과라니족은 이 중에 한 사람인 줄리안 신부를 십자가에 묶은 채 폭포 밑으로 던지고 말았습니다. 안타까운 순교에도 불구하고 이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신부들은 다시금 그들의 접근해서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시는 이 아름다운 연주를 들려주죠. 그 음악이 바로 그 유명한 이 가브리엘의 오보에입니다. 여러분 넬라 판타지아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이 곡의 작사가 이 키아라 페라우라고 하는 사람이 가사를 붙여서 만든 것이 바로 이 넬라 판타지아이죠. 이 아름다운 음악은 원주민들의 경계의 마음을 누그러뜨리는 데 충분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원주민들에게 예수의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었고, 또 원주민들은 아주 소중한 신앙을 갖게 됐죠. 지금 저희가 영상으로도 잠깐 봤습니다만 이 로버트 드니로가 분한 이 로드리고, 그가 이 참회하고 용서받는 장면을 여러분이 보셨는데요. 원래 이 로드리고라고 하는 인물은 이 과라니족을 사냥해서 노예로 팔아먹는 노예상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생을 죽인 그 죄책감에서 시달리고 있을 때 이 가브리엘 신부를 만나게 되고 감화가 되어서 그의 운명적인 이 여행에 동참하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 이 과라니족에게 찾아갔을 때 이 과라니족은 당연히 이 노예상을 알아봤죠. 그래서 처음에는 흥분하고 그래서 목에다가 막 칼을 들이대고 했지만 이미 이 사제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된 원주민들은 결국 그를 용서하고 그를 품어줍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끔찍한 짓을 저질렀던 그 원주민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용서받은 이 로드리고는 자신의 그 기쁨과 감격을 주체하지 못하고 눈물을 흘리는 그 장면을 여러분이 보신 겁니다. 이 가브리엘 신부와 로드리고는 그렇게 이 과라니족 마을의 동화가 되어서 함께 살아가고요. 또 함께 성당도 지으면서 평화로운 그런 삶을 이어가게 되지요. 하지만 영화의 끝은 그렇게 해피엔딩으로 끝나지가 않습니다. 그 당시 식민지 개척에 열중하던 열강, 이 스페인과 포르투갈은 이 영토 경계선에 살고 있는 이 과라니족, 그리고 그들과 함께하는 이 예수의 사제들이 문제였죠. 골치 덩어리였던 겁니다. 그래서 교황의 특사가 그들에게 찾아가서 이 과라니족 마을에서 떠날 것을 지시했지만 이 사제들은 교회의 권위에 도전하면서 과라니족 편에서 이 과라니족의 생존을 위해서 우리가 싸워야 하겠다, 이렇게 결심을 하게 됩니다. 이 로드리고와 가브리엘 신부가 싸우는 방식은 서로 달랐지만 원주민을 위해서 끝까지 그들을 지키기 위해서 숭고한 죽음을 선택한 것은 매 한 가지였습니다. 이 영화 미션은 짐승 취급을 받던 원주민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헌신하며 예수를 만난 사람들의 값진 인생의 길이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보여주는 감동과 실화를 바탕으로 한 그러한 영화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영화의 제목이 뭐죠? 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미션. 네. 이 영화의 원 제목도 The Mission. 네, 우리말로 번역하면 뭐예요? 선교. 네, 선교죠. 여러분, 선교가 뭡니까? 선교가 뭐죠?
또 하나의 질문. 그러면 전도는 뭡니까? 선교는 뭐고 또 전도는 뭡니까? 이 둘은 같은 걸까요? 아니면 다른 걸까요? 만약 다르다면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우리 한국교회가 가지고 있는 아주 놀라운 기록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전 세계에서 유례 없는 단기간에 급성장한 기록이 있고요. 또 하나는 가장 단기간에 선교사 파송수를 기하급수적으로 늘린 기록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1973년, 74년 한국교회가 공식적으로 선교사를 파송한 1974년에 24명을 선교사로 파송합니다. 그리고 40년이 지난 2010년대 초반에 이르러서는 2만 7천 명, 그 많은 선교사들을 170여 개국에 파송한 나라가 됩니다. 40년 만에 몇 배입니까? 24명에서 2만 7천 명이면. 네? 그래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는 나라 2위에 기록하게 되죠. 참으로 놀라운 기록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질문을 해볼 수 있어요. 우리 한국 교회는 과연 선교적인 교회인가? 영어로 하면 missional church. 우리 한국 교회는 과연 missional church일까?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 교회는 복음을 알게 된 이후에 단기간에 급성장했죠. 또 많은 선교사를 그 단기간 안에 기하급수적으로 늘리는 이런 놀라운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엄청난 선교비를 쏟아부었죠. 그러면 우리 한국 교회는 정말 선교적인 교회, missional church라고 말해도 손색이 없는 것 아닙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만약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 있다면 제가 이런 질문을 던지지 않았겠죠. 한국 교회가 그 어느 나라보다 선교에 관심이 많고 선교사를 많이 파송하는 나라 맞습니다. 맞아요. 그러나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그 이유만으로 한국 교회가 선교적인 교회다, missional church다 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선교하는 일, 그것과 선교적인 교회가 되는 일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선교란 무엇인가, 또 전도란 무엇인지 분명하게 이해해야 해요. 선교가 무엇인지 전도가 무엇인지. 우선 전도가 무엇인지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전도라고 하는 것은 다른 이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는 거죠. 좋은 소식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하는 것이고, 우리 성경에서 증언하고 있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 이 사실을 믿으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그 사실, 이것을 선포하는 것이 전도죠. 그러면 선교는 무엇이냐? 우선 이 선교에 대한 다양한 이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어요. 네. 선교를 말하는 사람들마다 조금씩 다르게 이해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이 선교와 전도를 구분하지 않고 똑같은 개념으로 생각했던 적이 있어요. 뭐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것을 우리가 전통적인 이해라고 말해요. 그리고 또 한쪽에서는 선교를 세상의 샬롬을 실현하는 것, 이렇게 이해하는 그룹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개인 전도, 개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이 사회를 구원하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했던 이 에큐메니칼 그룹, 이런 이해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이 통합적 선교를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크리스토퍼 라이트라고 하는 사람이 그 대표적인 인물인데요. 전도는 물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것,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돌보는 일까지 이 모든 것을 포함하는 것이 곧 선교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선교는 이 전도에 비해서 좀 더 포괄적인 개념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단순히 복음을 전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속에서 공적인 책임을 다하는 일까지, 그리고 더 넓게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을 돌보는 일, 이 모든 것을 포괄하는 것이 선교다, 이런 설명이죠.
우리가 이 선교를 말할 때 가장 많이 언급하는 주제는 단연 Missio Dei, 하나님의 선교입니다. 하나님의 선교. 이 하나님의 선교라고 하는 것은 선교의 주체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선교의 주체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선교에서 말하는 선교의 대상은 온 세상입니다. 온 세상. 따라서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이것이 하나님의 선교라는 거예요. Missio Dei. 여러분, 이런 질문을 좀 해봅시다. 하나님은 당신이 창조한 이 세상 속에서 무슨 일을 하고 계실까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고 계실까요? 또 하나님은 당신이 창조한 이 세상 속에서 무슨 일을 하고자 하실까요? 이 질문에 대답해 본다면 하나님의 선교가 무엇인지 조금 더 근접할 수 있겠죠. 우리 하나님은 도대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 속에서 무엇을 하시고 계시고 또 무엇을 하시고자 할까요? 우리는 오늘 마태복음 9장부터 10장의 말씀을 읽었죠. 특히 우리가 이 말씀 중에 주목해야 할 말씀은 9장 35절입니다. 예수께서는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유대 사람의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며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며 온갖 질병과 온갖 아픔을 고쳐주셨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마태복음 4장 23절에서도 똑같이 반복되고 있어요. 예? 읽어보세요. 똑같이요. 가르치시며 선포하시며 고쳐주셨다. 이 원어 성경을 보면은요, 더 똑같은 문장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연하게 알 수 있어요. 이 구절 안에서 우리는 세 개의 분사 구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가르치며 선포하며 고쳐주셨다. 영어로 말하면 teaching, proclaiming, 그리고 힐링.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3대 사역을 가르치심, 선포하심, 치유하심 이렇게 요약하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에요. 가르치시고 선포하시고 치유하시고. 그러면 무엇을 가르치시고 무엇을 선포하시고 왜 치유하셨을까요?
응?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셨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셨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미리 맛보여 주기 위해서 치유하셨죠. 여러분, 마태복음 지금 저희가 4장과 9장의 말씀을 이 두 구절을 읽었잖아요. 이 4장과 9장 사이에 이와 관련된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내용, 또 사람들을 고치시는 내용. 5장부터 7장까지는 가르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고요. 8장부터 9장 사이에는 사람들을 고치시는 이야기, 그리고 많은 이적을 행하시는 이야기, 이런 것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것을 우리가 볼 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치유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당신이 창조한 이 세상 속에서 하시는 일은 무엇이다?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일. 하나님께서 당신이 창조한 이 세상 속에서 하시고자 하는 일은 무엇이냐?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는 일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교회가 선교적인 교회, 즉 missional church가 되는 길은 그 일에 동참하는 것이고 교회의 모든 사역은 그 일에 집중하는 것이 되어야겠죠. 우리 교회가 선교사를 파송하고 혹은 선교사에게 선교비를 제공해 준다고 해서 선교적인 교회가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물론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이런 일들이 불필요하거나 무가치한 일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만으로는 우리가 선교적인 교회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선교사 파송해야 하고 선교비 제공해야죠. 그런데 그것만으로는 선교적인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드려요. 교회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불러 모으다라는 뜻의 에칼레오에서 온 말이에요. 죄악된 세상 속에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의 모임, 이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세우심을 받고 또다시 세상 속으로 보내심을 받는 사람들의 모임, 이것이 곧 교회죠.
우리가 세상 속으로 다시 보냄을 받았을 때 우리는 과연 무엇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응? 무엇을 보여주어야 할까요? 우리 자신의 필요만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어야 할까요? 아니면 우리 자신의 욕구와 욕망을 채워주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어야 할까요? 오늘은 영화 미션 이야기로 시작했으니 같은 이야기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과라니족은 예수의 사제들을 통해서 무엇을 봤을까요? 무엇을 봤을까요? 무엇을 보았길래 그들은 신실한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됐을까요? 우리를 죽이고자 했던, 우리를 잡아다가 노예상에게 팔던 그 사람을, 그 잔혹한 사람들을 용서하고 형제로 받아주었던 과라니족. 그들은 도대체 이 사제들을 통해서 무엇을 본 걸까요? 가장 기본적으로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 들은 것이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니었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짐승 취급을 받던 자신들을 존중히 여겼던 그들의 사랑, 똑같은 생명으로 인정해 주었던 것, 자신들을 위해 헌신했던 것, 서로 간의 관계 속에서 용서하고 용납해주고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얼마나 고귀하고 소중한 것인지 그것을 경험한 거죠. 그들은 자기가 낳은 아기를 죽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복자들은 그들을 미개한 사람으로 짐승 취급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들 속에 들어가 보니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지배자들이 자신들을 공격해 올 때 부부가 한 명씩 업고 뛰어야 했기에, 도망가야 했기에 그들은 셋째 아기부터 죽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종족 보존을 위해 불가피한 선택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 공격자들이 누굽니까? 그 공격자들이 누구예요? 바로 우리 아니었느냐고 가브리엘 신부는 지배자들을 향해 일갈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들을 미개한 사람들이라고, 짐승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냐?
우리가 이런 사랑과 섬김으로 세상을 향해 참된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것이 곧 선교적인 교회 아니겠습니까? 선교적인 교회가 되는 일은 선교사를 파송하고 선교비를 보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 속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면, 사랑과 헌신으로 이 세상을 섬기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면 그것이 곧 선교적인 교회가 되는 길입니다. 교회가 날마다 싸우고 분쟁하고 분열하는 모습만 보여준다면, 자신의 필요를 넘어 자신의 욕구와 욕망을 채우려는 모습만 보여준다면 그 모습을 통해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까? 그것이 진정한 선교적인 교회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것은 선교적인 교회가 아니라 반선교적인 교회라고 해야 옳겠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곧 교회입니다. 여러분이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사랑하시며 이 세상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참된 모습을 보여줄 때 그것이 곧 선교적인 교회가 되는 길이고 예수를 만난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지어다. 아멘.